네, こんにちは。今日はいかがですか? 오늘은 散らかる 어질러지다 요 나갈 건데요. 먼저 시간에 나가는, 그러니까 나간 散らす,散らかす,散らばす. 散らばす도 타동사에 나간다고 했는데요. 散らばす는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. 거의 사, 뭐, 아예 사용을 거의 하지 않아서 예문도 없고요. 그래서, 어, 그 散らばす의 예문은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잘 쓰는 거 散らす,散らかす. 일단 저번 시간까지 나간 것은 타동사예요. 그래서, 어, 오를 동반하면서 사람이 뭔가 어지럽히는 거죠. 어지럽히는 것, 그리고 흩어지는 것. 그리고 散らす는 어떤 좀 조각 같은 거, 뿌리는 것, 뿌리는 느낌이에요. 파세리, 그리고 물보라가 거의 손으로 잡을 수 없는 그런 분자가 흩어지는 그런 느낌이고, 散らかす는 이제 방을 어지럽히다. 근데 어지럽히다. 아, 그렇게, 예, 방을 어지럽히는 그런 느낌, 음, 난잡하게 만드는 그런 느낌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타동사이기 때문에 오를 동반한다라는 거 좀 주의를 하시면서, 그래서 오늘 가는 거는, 오늘 하는 거는 자, 자동사예요. 그래서 어질러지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세 개가 있습니다. 散らかる,散らばる,散る. 散る는 좀 예문이 음, 뉘앙스가 좀 여러 가지 의미로 많이 쓰여요. 그래서 아직 정리를 많이 못해서, 어, 좀 정리한 다음에 나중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散らかる,散らばる 두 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散らかる는 자동사, 그래서 뭐뭐 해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散らばる도 뭐뭐 해져 있다. 근데 두 개의 가장 큰 차이점은 散らかる는 좀 불만, 불쾌한 감정을 동반합니다. 그 散らばる는 그 상태만 좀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냥, 어, 깨져 있다. 그냥 깨져 있다. 근데 散らかる로 표현을 하면은 깨져 있어서 되게 불쾌하다라는 그 감정을 동반한다는 거, 그 차이가 조금 있다라는 거를 초점으로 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예문을 보겠습니다. 장난감이 방에 어지럽혀져 있다. おもちゃが部屋に散らかっている。おもちゃが部屋に散らかっている。おもちゃが部屋に散らかっている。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. 책이 어지럽게 널려 있다. 本が散らかっている。本が散らかっている。本が散らかっている。 이렇게 널려져 있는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유리 파편이 흩어져 있다. ガラスの破片が散らかっている。ガラスの破片が散らかっている。ガラスの破片が散らかっている。 그래서 좀 불만이다, 불쾌하다. 어, 그런 느낌이, 이, 그런 느낌을 가지고 옵니다. 散らかっている를 사용하면 散らかる를. 그의 방은 언제나 어질러져 있어. 그래서 불쾌해, 좀 불쾌, 불만이야. 그런 느낌이 포함된다는 걸 기억을 해주세요. 彼の部屋はいつも散らかっている。彼の部屋はいつも散らかっている。彼の部屋はいつも散らかっている。
마지막 문장 보겠습니다. 아침에는 주방이 요리재료로 어질러집니다. 음, 朝にはキッチンが料理の材料で散らかります。朝にはキッチンが料理の材料で散らかります。朝にはキッチンが料理の材料で散らかります。 자, 마지막 문장 보겠습니다. 어린아이가 있으면 어찌해도 방이 어질러진다. 그래서 좀 불쾌하다. 화가 난다. 감정이 들어갑니다. 小さな子供がいるとどうしても部屋が散らかる。小さな子供がいるとどうしても部屋が散らかる。小さな子供がいるとどうしても部屋が散らかる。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자동사 느낌으로 해져 있기는 있는데 감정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, 불쾌하다는 느낌을 가져온다는 거. 그리고 散ら, 음, ばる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좀 현상, 아, 상태만 나타내는 경우가 좀 큰 차이입니다. 散らばる는 어, 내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제시한 문장을 일단 기억을 하시고 또 문장, 어, 뭐 영화 보시면서 조금 추가하시면서 감각을 익히시면은, 어, 그다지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, 음, 散らかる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お疲れ様でした。ではまた。